예, 안녕하세요. 빈모드입니다. 예. 제가 지금 병원에 왔는데, 예, 이제는 진짜로 쉬어야 될 때가 왔습니다. 왜냐면 지금 제 고막 쪽에 <laughs> 문제가 생겨가지고, 예, 어쩔 수 없이, 예, 진짜로 한동안 쉬어야 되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. 네. 그래가지고, <laughs> 네, 합작 같은 거 잡아놨는데, 이거 지금 마감해야 되는데, 마감 안 되고 있는 거, 뭐 합작 있으면은, 네, 정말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근데 나도 어쩔 수 없어. 나 이거 지금 내 고막 상태를 지금 나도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태라 가지고, 예, 쉬어야 됩니다, 진짜로. 네. 예, 그때까지, 네. 뭐 짧게 걸릴 거예요, 아마. 예. 자, 그러면 저는 좀, 예, 처방 받고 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